똠양꿍과 팟타이. 네, 먹어보겠습니다. 똠양꿍은 음, 진짜로 어, 되게 매운 것처럼 보이나? 어, 근데 음, 매울 것 같아요. 어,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을 먼저. 어, 아니야, 이거 새우를 먹어봐야겠어. 새우 뜨거우니까. 네. 아, 이거 이렇게 뿌려서 먹나 봐요? 음, 뿌려볼까? 또 땅콩가루? 음, 맛있어 보입니다. 음, 음, 넣어서, 음, 음, 맛있, 음, 맛있네요. 아주 맛있네요. 음, 향도 없고 너무 맛있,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음, 양이 좀 작아서 vegetarian 팟타이를 더 시켰습니다.